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오 장 부르시죠. 찬송가 구십오 장 부르시고 말씀 봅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릴 것 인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했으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로 마지막 절까지예요. 이삭은 이렇게 야곱에게 축복하여 주었다. 야곱이 아버지 앞에서 막 물러나오는데 사냥하러 나갔던 그의 형 에서가 돌아왔다. 에서도 역시 별미를 만들어서 그것을 들고 자기 아버지 앞에 가서 말하였다. 아버지, 일어나셔서 이 아들이 사냥하여 온 고기를 잡수시고 저에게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물었다. 너는 누구냐? 에서가 대답하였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이삭이 크게 충격을 받고서 부들부들 떨면서 말을 더듬거렸다. 그렇다면 네가 오기 전에 나에게 사냥한 고기를 가져온 게 누구란 말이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그것을 이미 다 먹고 그에게 축복하였으니 바로 그가 복을 받을 것이다. 아버지의 말을 들은 에서는 소리치며 울면서 아버지에게 애원하였다. 저에게 축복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저에게도 똑같이 복을 빌어 주십시오. 그러나 이삭이 말하였다. 너의 동생이 와서 나를 속이고 내가 받을 복을 가로챘구나.
에서가 말하였다. 그 녀석의 이름이 왜 야곱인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그 녀석이 이번까지 두 번이나 저를 속였습니다. 지난번에는 맏아들의 권리를 저에게서 빼앗았고, 빼앗았고 이번에는 제가 받을 복까지 빼앗아 갔습니다. 에서가 아버지에게 물었다. 저에게 주실 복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으셨습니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그가 너를 다스리도록 하였고 그의 모든 친척을 그에게 종으로 주었고 곡식과 새 포도주가 그에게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였다. 그러니 나의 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 수 있겠느냐? 에서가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비실 수 있는 복이 어디 그 하나뿐입니까? 저에게도 복을 빌어주십시오, 아버지. 이 말을 하면서 에서는 큰 소리로 울었다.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네가 살 곳은 땅이 기름지지 않고 하늘에서 이슬도 내리지 않는 곳이다. 너는 칼을 의지하고 살 것이며 너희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애써 힘을 기르면 너는 그가 네 목에 씌운 멍에를 부술 것이다. 에서는 아버지에게서 받을 축복을 야곱에게 빼앗긴 것 때문에 야곱에게 원한이 깊어갔다. 그는 혼자서 아버지를 곡할 날이 머지않았으니 그때가 되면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다. 리브가는 맏아들 에서가 하고 다니는 말을 전해 듣고는 작은 아들을 불러다 놓고서 말하였다. 너의 형 에서가 너를 죽여서 한을 풀려고 한다. 그러니 나의 아들아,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이제 곧 하란에 계시는 라반 외삼촌에게로 가거라. 네 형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너는 얼마 동안 외삼촌 집에 머물러라. 네 형의 분노가 풀리고 네가 형에게 한 일을 너희 형이 잊으면 거기를 떠나서 돌아오라고 전가를 보내마. 내가 어찌 하루에 자식 둘을 다 잃겠느냐. 리브가가 이삭에게 말하였다. 나는 헷사람의 딸들 때문에 사는 게 아주 넌더리가 납니다. 야곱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딸들 곧 헷사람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아들인다고 하면 내가 살아있다고는 하지만 나에게 무슨 사는 재미가 있겠습니까? 아멘. 아, 오늘 주일 아침은요, 사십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칼을 의지하고 살 것이며 너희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애써 힘을 기르면 너는 그가 네 목에 씌운 멍에를 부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물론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어, 당신의 뜻을 이루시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인이죠. 그래서 그들에겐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하나는 아, 끝까지 믿는 것. 그러니까 어, 끝까지 신앙 변치 않고 잘 간직하고 있는 것. 이게 필요하고요. 다른 하나는 끝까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과정 가운데 뜻하지 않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나서 자칫 넘어질 수 있고 딴 길 갈 수 있어서 그래요. 또 많은 유혹과 미혹을 받아서 자칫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데 당연히 지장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잘 통과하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갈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잘 통과하지 못하면 도중에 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딴 길 가고 믿음에서 떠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죠. 아, 이런 점에 있어서 이삭은 늙음하게 신앙의 심각한 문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책임을 갖고 있는 족장으로서 인생 후반부에 제 역할을 감당하지를 못해요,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온전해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온전해졌다가 아니면 흔들리든지 마치 풀먹인 옷같이 뻣뻣해졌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 풀어지듯이 인생 말년에 이삭이 지금 이상해지고 있어요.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요, 지금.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근데 이삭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 에서를 선택해요. 너무 다른 거죠? 이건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예요. 틀린 게 아니라 이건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셨는데 자기는 에서를 선택하는 게 말이 돼요?
이건 불순종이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면 끝까지 순종하는 게 필요해요. 순종하다 말면 그게 무슨 소용이었어요? 끝까지 순종해야지. 믿음 끝까지 갖고 있어야 돼요. 그 믿다 말면 뭐합니까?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지. 지금 이삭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말씀드린 대로 늙음하게 굉장히 심각한 지금 문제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말씀들 봤죠? 그가 에서를 사랑했던 이유가 뭐예요? 에서가 마음에 든 이유는 별미, 사냥 요리의 별미 때문에 거기에 그만 흔들린 거죠. 이런 이유로 하나님의 뜻이 엉뚱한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사냥해갖고 요리해온 별미가 얼마나 맛있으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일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까? 에서가 요리를 잘했나 봐요. 리브가의 재치 있는 그런 그 판단으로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이제 받게 됐지요. 이후 에서가 아버지 이삭을 만나서 장자의 축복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지만 이미 야곱에게 축복을 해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삭이 하는 얘기는 속아서 그렇게 됐지만 같은 내용으로 너에게는 축복해 줄 수 없다는 그런 그 이야기죠. 그러자 에서가 축복하는 게 어디 그것뿐입니까? 다른 것을 좀 해달라고, 축복을 해달라고. 그래서 이삭이 축복을 해줬죠. 이때 이삭이 어떤 내용으로 에서를 축복을 해줘야 될까요? 에서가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을 야곱이 받았거든요. 그렇게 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신 것이 이루어졌어요. 자, 나중에 에서가 들어와서 나에게도 축복해달라고 부탁하거든요. 그러면 야곱은 어떤 내용으로 에서를 축복해야 되겠습니까? 그 답은 이미 벌써 오래전에 정해졌어요. 무슨 얘기냐?
리브가가 자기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있는 것을 알고 또 뱃속에서 너무 싸우는 것이 근심이 돼가지고 하나님을 찾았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여쭤본 일이 있었죠. 그때 리브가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라는 말씀을 리브가에게 들려주셨어요. 이 말씀이 바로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해 줄 내용의 기준입니다. 어떤 내용으로, 어떤 식으로 에서를 축복해 줘야 될지 그 바탕을 제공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애석하게도 에서를 축복해 준 내용을 보게 되면 이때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이 안 돼요. 그럴듯한 부분도 있어요. 사십 절 중반절을 보게 되면 뭐라고 축복합니까? 아우를 섬길 것이다 라고 해요. 야, 이 정도면은 성공했죠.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들려주셨던 말씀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아우를 섬길 것이다. 다행이죠. 다행히, 당연히 이런 내용으로 에서를 축복해 줘야 돼요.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뭐라고 축복을 합니까? 그러나 애써 힘을 기르면 너는 그가 네 목에 씌운 멍에를 부술 것이다 라는 그런 그 말씀을 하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과 또 정반대되는 내용이에요. 여기서 하나님과의 말씀과 연결이 또 끊어져요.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앞에 건 좋았어요. 형을 섬길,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근데 그 다음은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었어요. 그 다음에 해서는, 그 다음에 말이 뭐예요? 아우를 섬길 것이다 라는 말씀을 깨뜨리는 말씀이에요. 해서는 안 되는 걸 축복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하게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형이 힘을 키우면 동생이 씌워진 멍에를 부술 것이다 라고 해요. 힘을 키우면 동생을 안 섬겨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내용이죠. 이런 식으로 에서를 축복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을 보면 이삭이 인생 후반부에 신앙적으로나 영적으로 매우 불안해요. 굉장히 불안해요. 아주 어려운 지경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그는요, 눈만 먼 게 아니었어요. 눈만 먼 게 아니었어요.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전혀 분간하지를 못해. 그러다 보니까 해서는 안 되는 행동, 해서는 안 되는 축복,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는 족장이라고 하면 담대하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에서가 받을 축복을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맞게 해주는 게 그게 옳은 거예요. 큰아들이랄지라도. 에서에게 아니면 야곱에게 둘 다 불러놓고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너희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축복할 땐 내가 이런 내용으로 너희에게 축복해 줄 수밖에 없다. 분명하게 밝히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족장다운 그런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를 않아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에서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시각으로 보면 야곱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힘을 쓰려고 그래요. 에서는 들의 사람이라고 했어요. 사냥하는 사람. 당연히 야곱보다 날쌔고요. 힘이 셉니다. 들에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맞상대가 되지를 않아요. 들에서 사냥하면서 단련된 사람인데 그 야곱이 상대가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죽이기로 맘만 먹으면 뭐 상대가 되질 않는 거죠. 근데 그가 왜 이런 말을 해요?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내가 힘을 키우면 내 몽에, 목에 맨 멍에를 깨뜨려 버릴 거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당장에 힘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당장에. 당장에 힘쓰려고 그래요. 힘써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런 내용으로 축복을 해주었기 때문에 당연히 자기 힘을 의지하게 되고 그 힘을 키우려고 그러고 그 힘을 사용하려고 그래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당장 나타난 거예요. 곧바로. 아버지 죽으면 야곱 내가 죽일 거다. 당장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고 그것을 무너뜨리고 역전시키려는 거죠. 결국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형이 동생을 섬길 거다 라고 하셨는데 힘을 키워서 그와 같은 것을 깨뜨리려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방해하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그렇다면 이후 에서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으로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만 해도 야곱이 돌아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에서가 어떻게 반응해요? 군대를 이끌고 출동합니다. 그가 괜히 군대를 이끌고 출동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일은 이삭의 예와 같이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만만한 게 아니에요. 족장이고요. 한 집안에 일어나는 일로 한정되어지면 까짓 그거 뭐 정말 뭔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근데 막상 문제가 일어나서 일이 꼬이니까 이건 뭐 이삭 보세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감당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이 한 가정에 실현되어지는 일조차도 순탄하게 되질 않거든요.
이삭이 인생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야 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그 믿음 끝까지 잘 간직해야 돼요. 그리고 끝까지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한 일, 이삭처럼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럴진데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데 소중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